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열전달 관련된 계산 문제를 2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창 내외부의 표면 온도가 각각 20도씨, 마이너스 5도씨이다. 유리의 크기는 100 곱하기 50cm, 두께가 1.5cm, 열 전도율이 0.78 와트 per 미터 도씨라고 할 때 유리를 통해서 2시간 동안의 손실 열량을 계산하시오. 자, 이 문제를 한번 상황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어떤 구조체에 유리창이 설치된 상황입니다. 자, 이게 요 가운데 제가 그린 게 유리창이고요. 이때 이것이 건물의 내부, 외부라고 가정을 한다면, 자, 내부의 온도가 20도씨, 외부의 온도가 마이너스 5도씨라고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것을 좀 입체적으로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때 요 면적 A는 100 곱하기 50cm 제곱이고요. 이때 유리의 두께는 1.5cm입니다. 자, 이 문제를 풀려면 푸리에 법칙, 즉 전도 열전달 공식을 사용해야 합니다. 자, 전도 열전달 공식은 Q dot는 열 전도도 곱하기 면적에다가 온도 차이의 분의 두께입니다. 자, 그러면 열 전도도 주어져 있습니다. 면적 A도 주어져 있고요. 두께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델타 T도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2시간 동안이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요 Q dot, 즉 열 전달량을 계산을 하면 단위가 와트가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2시간, 즉 와트는 줄 per sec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시간을 곱해주면 줄 1의 단위가 나오죠. 즉 손실 열량이 나오게 됩니다. 즉 열 유속에다가 시간을 곱하면 열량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K는 0.78 와트 미터 도시에다가 A는 100 곱하기 50 제곱 센티미터에다가 델타 T는 20에서 마이너스 5도씨므로 25도씨, 두께는 1.5cm입니다. 자, 그러면 요 미터를 센티미터로 바꿔주면은 1m는 100cm죠. 그러면 센티미터, 센티미터, 센티미터가 날아가게 되고요. 도씨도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그러면 650와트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시간, 2시간이죠. 자, 2시간은 1시간이 3600초이므로 그러면 7200초가 되겠습니다. 그 7200초에다가 650와트를 곱해주면 4.68 곱하기 10의 6승 줄이 됩니다. 간단히 하면 4.68 메가 줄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름 7cm의 구가 내부에 설치된 100와트의 전기 히터에 의해 가열되고 있다. 이 구는 표면으로부터 대류에 의해 주위 공기로 열을 발산한다. 구의 표면과 주위 공기 사이의 온도차가 100도씨라고 할 때 공기와 구 사이의 대류 열전달 계수를 계산하시오. 자, 이 문제의 개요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가 있습니다. 이때 내부에 어떤 열원이 있다고 가정을 했고, 이 열원에서부터 이게 전기 히터죠. 전기 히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히터에서 열이 발생이 됩니다. 그때 발생된 열량이 100와트이고요. 자, 전기 히터 내부가 어떤 상태인지는 모르지만 뭐 전도에 의해서 뭐 전파가 될 수도 있고 히터이므로 아마 대류 혹은 복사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구의 표면까지 다다르고 나서 그때 이 구 표면에서는 또 전도가 일어나고 그 이후에는 바깥으로 대류에 의한 열 전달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때 100와트는 이 상황이 정상 상태라고 하면은 이 내부에서나 외부에서나 발산되는 열량 100와트, 열 발생 속도는 동일합니다. 즉 Q dot가 100와트인 것이죠. 이 전도에 의한 열 전달량, 그리고 내부에서 대류에 의한 열 전달량, 외부에서 대류에 의한 열 전달량은 모두 100와트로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대류 열 전달 공식은 Q dot는 열전달 계수 H 면적 곱하기 온도 차이입니다. 자, 그럼 온도 차이 100도씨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A는 구의 표면적이 되겠죠. 구의 표면적은 4파이 R의 제곱, 즉 R은 반지름이죠. 자, Q도 100W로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100W는 H 곱하기 구의 표면적 4파이, 자, 구의 지름이 7cm라고 했으므로 반지름은 0.035m의 제곱에다가 온도 차이 100도씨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럼 H는 64.96 와트 미터 제곱 per 미터 제곱 도씨, 와트 per 미터 제곱 도씨로 계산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전 문제와 하나 비교할 게 있는데 열 전도율의 단위와 대류 열 전달 계수의 단위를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열 전달 계수는 와트 동일하지만 미터 제곱, 그리고 열 전도도는 미터입니다. 자, 요 단위에 따라서 아, 이게 대류에 의한 열 전달 계수구나, 아, 이거는 열 전도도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열 전달 계산 문제 두 개를 한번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열 전달 분야에서는 정말 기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문제도 잘 준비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꾸준기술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